콘 PD. 어제 하린이와 베프되는 법 공략을 올리고 그 영상에 이런 댓글이 달렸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곽준형과 베프되는 법이 아닌 곽준형과 혐오하는 사이 되는 법 공략. 본 영상 제작자는 곽준형에게 그 어떠한 악감정도 없음을 알립니다. 먼저 곽준형은 처음에 교실동 오른쪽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못 봤다고 하면 곽준형과 호감도가 올라가는데 호감도가 오르면 큰일이니까 진길이에게 교실로 갔다고 일러줍시다. 분명 교실에 숨은 걸 봤는데 없다고 합니다. 한방 먹었습니다. 이제 아는 사이가 되었으니 우리 준형이라고 하겠습니다. 우리 준형이가 너 정말 별로다 라고 말하고 갑니다. 여기까지 진행하면 싫어하는 사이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참 쉽죠? 그리고 하루 일과를 마치고 기숙사로 가면 기숙사동 이 층에 우리 준영이가 있습니다. 말을 걸어주도록 할게요. 여기서 농담이나 일상 얘기를 하면 호감도가 올라갈 수 있으니 날카로운 비판을 해주고 호감도를 떨어뜨려 줄게요. 성공적으로 호감도가 떨어졌습니다. 이 일차에는 카페테리아 앞에 우리 준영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날카로운 비판을 해주고 호감도를 낮춰줍시다. 참고로 우리 준영이가 좋아하는 음식은 김치볶음밥, 싫어하는 음식은 단호박 시리얼입니다. 하지만 이건 몰라도 돼요. 어차피 준영이가 싫어하는 사이라 저랑 밥을 먹어주지 않거든요. 단호박 시리얼을 싫어하지 않는 친구들과 밥을 먹어줍시다. 삼 일차에는 교실동 왼쪽 입구로 들어오면 우리 준영이가 있습니다. 날카로운 비판을 하고 호감도를 낮춰주겠습니다. 사 일차에는 기숙사 이 층에 우리 준영이가 있습니다. 날카로운 비판을 하고 호감도 낮출게요. 오 일차에도 기숙사 이 층에 우리 준영이가 있고 날카로운 비판하고 호감도 뚝뚝. 육 일차에 기숙사 이 층 우리 준영이 있음. 비판하고 호감도 뚝뚝. 칠 일차 카페테리아 앞 우리 준영. 비판 호감도 뚝뚝. 여기까지 진행을 하면 칠 일 만에 우리 준영이가 혐오하는 사이가 될 수 있습니다. 참 쉽죠? 그럼 다음날부터는 학교 생활에서 우리 준영이를 만날 수 없습니다. 준영이는 기숙사 이 층 카페테리아 앞 교실동 왼쪽 입구 이 세 곳 중에 하나에 뜨는데 보시다시피 준영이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따라하지 마세요.